육 점 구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마을인데 카페 콘레체를 한 잔씩 먹고 갑시다.
어, 저기 사람들 많다.
여기서 안 쉬면 한참 가야 돼서 그래.
어. 끝말잇기 하자.
내가 먼저 할게.
두 글자.
미나,
자, 남이,
미술,
술, 술잔,
잔디,
디, 디노,
<laughs> 노루,
루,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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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항구가 뭐야? 방구야?
어,
팡팡의 팡팡, 팡팡,
팡, <laughs> 팡. 몰라요, 진 것 같아.
팡야 있는데, 팡야.
황녀가 돼?
팡야 옛날에
<laughs> 이 차전이야. 네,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로 하자.
어, 알았어.
자기 먼저 해.
네 글자 근데 어려워. 어. 권선징악.
어, 사자성어구만.
어.
악,
악, 악 없을걸?
악,
잘 없을 것 같은데.
악, 어이씨, 악, 악어 새끼.
<laughs>
왜 악어 새끼? 악어의 새끼라고.
그게 뭐야? <laughs> 아, 저 앞에 멋있다. <laughs> 아, 양말 말리려고 꺼내놨는데 또 젖겠다.
정말 잘 걸려있어?
응, 잘 걸려있어. 상황 봐서 많이 오면 입자.
<laughs>
Dice, parece que ha llegado la ola de calor ya.
귀요미네.
Eh, pero lo que pasa es que Castilla es largo, ya te digo yo.
일로 와봐.
Tiene que ser duro eso, ¿no?
아, 예뻐.
Lo de...
음, 이 길 멋지네.
너무 예쁘다.
<laughs> Buen camino. <laughs>
너무 예쁘다. 많이 왔다. 야, 어제보다 더 힘드냐 이렇게?
발바닥에서 불이 났다.
아, 어젠 삼십 킬로미터 걸었는데 이십 킬로미터는 오늘보다 오늘이 더 힘들어.
마사지. 어제 삼십 킬로미터 걸었으니까 오늘 힘든 거야.
음, 그렇지. 맞는 말이네.
어우, 내 발바닥.
산토 도밍고.
발바닥.
발바닥에 불이 난다.
무슨 축제지? 이게 뭐야? 꼭 한다. 와, 그냥 왔구나.
저쪽도 해주나 봐.
어, 줄을 저쪽에 서서 쓸걸.
먹을 게 없어서 언니한테 안 오는 거야? 이리 와봐. 아, 예뻐라.
예쁘다.
너 왜 여기 상처 났어? 싸웠어?
싸웠나봐. 냐옹.
어, 여기, 여기 상처 났어. 싸웠나 봐.